자, 바로 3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은 사냥을 한번 나서봅시다. 누굴 지금 죽여야 되려나? 어차피 지금 한 명 죽이면은 패자부활전 하나 하거든요. 잘 봐. 유타는 어차피 맛있게 마지막에 잡고. 잘됐다. 너 죽자. 아, 잠깐만. 루피랑은 좀 약간, 이게 로우다 보니까 루피랑은 적개심이 살짝 안 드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야, 방금 봤지? 나 너 때릴 의향은 없었어.
예, 평소 뭐 많이 적대셨으면 바로 눈 썼을 것 같은데, 다행이네.
일단 켄지를 잡자. 켄지 형이 갈 때가 되는 것 같다.
현정 그냥 잡아버려요? 그냥?
뭐 딱히 없잖아.
그렇지, 뭐 딱히 무서운 거 없지.
야, 근데 켄지 형 기동성 때문에 못 잡을 수도 있는데.
아, 그쵸, 그거. <laughs> 개뿔 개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빨리 빨리 저 평색 좀 써, 평색. 여기로 와서 빨리.
야, 호랑이도 제발 못 나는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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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하우스카!
나이스! 룸! 아, 뭐야, 잠깐만, 룸.
콩! 아, 나왔어!
아, 룸 거리가 안 돼, 거리가.
킹콩!
아.
콩! 맞췄어!
맞췄어? 잠깐만 기다려봐. 나 룸 거리가 안 돼, 지금.
빨리, 풀고 와요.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가둬야 돼, 가둬야 돼.
죄송합니다.
안 돼, 안 돼.
살려면 어쩔 수 없어요, 형님.
월보 멀리 날아가기 전에 가둬야 돼.
나 터점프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공중 레오 바주카!
일로 와, 이놈아. <laughs> 야!
불쌍하구만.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옆에 처리해라. 이걸 또,
자, 형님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야, 이걸 또 루피가 루치를 두 번 죽여버리네.
아!
아,
예!
야, 이걸 또 루치가 <laughs> 루피한테 졌어.
세칼 정부에서 썩고 있으라고, 루치.
자, 여기서 동작 그만!
또 죽다니.
뭐야. 아, 패자부활한다.
동작 그만! 생존자가 3명이기 때문에 지금 패자 부활을 진행하겠습니다.
누가 나올라나?
야, 이거, 야, 빨리 이거 발판 어디야?
제발, 제발!
알려줘.
잠깐만, 이거 안 보여요. 이거 잠깐만.
없어졌나?
여기.
밑에 있구나.
이번 패자 부활전의 부활 대상은 버거님이십니다.
아!
야! 아니, 저거는 약간 우리랑 관련 없지 않나?
안 돼, 내가 아니라니!
유타님이랑 관련 있지 않나, 저거?
아니지, 우리가 죽인 거지.
아!
아, 근데 유타, 아, 그러네?
야, 버거야! 널 버린 사람 유타님이야.
맞아, 유타 같은 애는 죽여야 돼.
우리!
여기 있네.
여기네, 여기 죽여버려, 봐서 죽여버려.
다 죽여.
아, 뭐야, 아! 야, 이거 뭐야.
와!
아.
블랙홀! 오, 역시 검은 수염이구만.
아이, 야래 야래 야래. 아이, 님들 저한테 다가오면 어떤 꼴을 당하려고.
뭐야, 뭐 있으세요? 뭐 있어?
꼬깔콘!
저한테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잠시만요. 설마.
뭐가 있는데요?
꿀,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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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어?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왜요?
도망가! 럭키 포션!
로드.
제 lucky potion! Lucky potion! 빨리 도망가!
아니, 이 흙이 이렇게 쏠쏠하게 줄지 몰랐네요.
아니야, 잠시만요.
오!
유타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 우리, 유타님.
여기 고기가 하나 더 있지 않습니까? 이놈 잡죠? 이 자식!
야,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꿀꺽 꿀꺽 꿀꺽.
야, 이거, 이거 피도 눈물도 없네?
아니, 유타님, 여기 맛있는 녀석이 있습니다요? 와, 데미지! 와, 평타 20 달아!
데미지.
와! 와, 왜 이렇게 아파? 아, 잠깐만, 나 하고 쿨인데?
아, 가모나 검은 수염 해적단을 감히 배신하다니.
야, 나 가서 배신해?
비로소 갚거라.
거기는 능력거리가 안 될 것 같았어!
아, 에이,
도망가야겠다.
지었어드!
아, 맞다. 카몬 심장 안 뽑았다.
안 맞았지노?
아, 심장 뽑았어야 됐는데.
레오 맞출 거야. 후!
에,
검은수염 씨가 언덕 하나 못 올라오시네! 오!
<laughs>
와! 와! 데미지 뭐야, 데미지 살벌해!
언덕 못 올라와?
오, 뭐야, 카몬아 P3 뭐, P3 실화냐?
Close?
킹! 고!
껄껄껄 점프 점프.
고!
뭐야?
안 돼, 안 맞다, 뭐야!
어딨어?
킹!
모을 수 없어.
고! 어딨어? 고!
<laughs> 안 맞아.
오! 킹!
아!
강원님 탈락!
유타 죽어라!
어, 뭐야! 야, 뭘 유타 죽어라!
뭐야 이거?
바보야! 너 지금.
아이고.
Oh my god!
야, 지금, 각각각 유타님한테 지금 하면 안 돼, 임마!
아, 카와이한 데미지고 뭐.
도망가, 도망가, 일단.
고기 고기? 바로 불피? 난 무타?
오, 왜 이렇게 세?
무력 최강 유타 무타다.
잠깐만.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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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작전상 후퇴다.
엘로, 내가 도와줄게.
아, 내 lucky potion.
야, 안에 있자.
감사합니다.
야,
우리 팀에 먹죠, 일단은?
자, 빨리, 너 쟤한테 빨리 저 그거 날려. Parasite 안 날리냐? 35초의 구속. 빨리 그거 맞춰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블랙홀.
어, 안 돼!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엄마!
어?
바보야, 그거 관통 아니야!
여기요? 아니, 아니니까.
뭐 하세요?
<laughs>
아, 야, 야, 니 진짜 죽어! 야, 유타님, 일단 잠깐만 물러서 주세요.
아니 어딜?
아! 야, 왜 이렇게 아파?
알려주세요! 오버이터!
아니, 유타님, 일단 이거 풀고 얘기하시죠, 풀고. 아, 이거.
아, 일단 뭐 가볍게 풀고 도망치면 그냥 죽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한테 지금 5분 1개 남았어요.
이거야, 날아, 날아, 하늘 날아, 하늘 날아!
어?
와!
나이스. 일로, 일로, 일로 도망가자. 일단 저 괴력신 시간, 럭키 포션 아마 3분 정도일 거야. 시간 버티자.
Close?
어!
오!
안 돼!
아니!
안 돼, 버거야.
버거야.
Parasite! 뭐야!
나를 지금 배신했어?
잠깐만, 안 돼.
버거야.
저의 배신한 거 아닐 건가?
버거야, 살려달라 그래, 바보야!
아, 살려주세요!
버거야. 살려달라고 빌어봐. 살려줄 수도 있잖아.
살려주세요! 요리조리 봐도 귀여운 버거를 살려주세요!
재수없어!
아니, 잠시만요!
재수없어!
아!
버거님 탈락!
잠시만, 이러면은.
아.
현재 상황 1대1!
아니 뭐 저한테 럭키 포션이 뜰 줄은 정말 몰랐고요. 아, 사이님의 운은 딱 여기까지인 걸로.
유타님?
왜 그러시죠? 아, 이 방벽 좀 치우시고. 블랙홀.
아, 잠시만요. 제 손에 이거 안 보이십니까?
저, 어? 오!
아!
아, 감히 럭키 포션을!
야, 자식이, 너 안 돼!
아, 잠깐만. 아, 뭐야?
야.
너한테 왜 있어? 너한테 왜 있어?
나도 있어, 유타야.
아, 잠깐만요, 사이님.
어?
사이님, 잠깐 진정하시고.
왜? 어.
아니, 어떻게 가지고 계신 거죠?
<laughs> 나도 뽑았지, 멍청아. 어?
아유, 잠깐만.
유타야, 수고했다.
<laughs>
어때?
나도 가졌잖아.
야, 안돼!
나 안 갇혔나?
야, 다 거리 간다, 젠장.
Close!
뭐야? 고맙다! Close를 왜 끌어, 바보야?
이야. 이번 대회틀 최종 우승자, 마지막은 럭키 포션의 싸움이었다. 승자 갓 사이.
아, 나 스우버 걸린 줄 알았네. 와, 대박. 야, 럭키 포션 사용이 지렸다, 근데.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사이님.
에?
아니, 그 럭키 포션 진작에 먹었으면 전부 다 살릴 수 있지 않았습니까?
뭔 소리예요?
아니, 럭키 포션 설마 저 체력 좀 빠질 때까지 기다린 겁니까?
아니요? 어차피 최후의 1인까지 간 거예요. 저는 어차피 팀이 있다 해도 어차피 마지막 배신하는 게 제 메리트 아니었습니까?
와, 뭐야, 내가 갖고 노는 줄 알았는데 갖고 놀아진 거였어.
<laughs>
마지막 close 잘 봤습니다, 유타님.
야, close로 본인 자살하기. <laughs> 레전드네. 일단 그 옷이나 좀 벗으시죠. 제 겁니다, 이제.
이야, 옷 다시 가져가시네요? 이미 다 벗겨졌어요.
원래 내 거였어. 아니, 유타한테 잠깐 맡긴 거라니까. 그때 약간 휴가 나와가지고 이제 사기 증진이라고 이제요. <laughs>
<laughs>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원피스 악마열매 대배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로우의 마지막 럭키 포션으로 유타의 뒤통수를 제대로 후려버렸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 내가 마지막에 럭키 포션 없었으면 무조건 졌다. 근데 어떻게 동시에 둘이 뜨지? 와, 야, 럭포가 럭키 포션이 이렇게 잘 떴었나?
야,
와, 5개 깠는데 하나 나오고. 아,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네, 아, 이게 오늘 또 most champ.
와, 럭포 근데 와.
아, 이거 뭐 비록 중간까지는 많은 희생양들이 다 굴러 죽었지만 그래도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대퍼블입니다.
아니,
예, 후반 때는
반가워요. 예.
사이님.
예? 왜요?
제가 2부에서 2부 후반에 갑자기 말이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때 그냥 계속 흑해고 있었던 거예요.
아!
아니, 그리고 럭키 포션이 나와서 이게 뭔가 하고 부리한테 1대1 대화를 하니까 사용이 가능하대요.
<laughs> 이분 탕.
이거 이용하면? 이거 또 무료방?
오, 오도로시타네.
하지만 나도 있었다는 거. 그리고 보니까 제게 오히려 더 우위에 있었거든요. 아까 보니까 제 거 저항에다가 다 달려 있어서 데미지가 안 들어왔어요.
와.
아니, 사이님이 무슨 포션 들고 있길래 체력 포션이라도 빠냈더니만?
<laughs> 자, 일단 일로 보여주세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저의 승리로 마지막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각각각 로우에 예, 자, 심장 모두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유타님 거, 아, 자, 어디야? 다음 누구야? 켄지 거. <laughs>
아, 내 심장.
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만 뿅!
뿅!
오, 야, 써는 맛 개찌렸다.
아! 죽이지 말라고!